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평강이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가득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우리의 주인 되심을 날마다 고백하며 주님의 통치하심을 받는, 주님의 다스리심을 받는 그런 삶 되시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주님께 부탁드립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아모스 1장 1절부터 2장 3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모스 제1장. 유다왕 웃시야의 시대 곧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시대 지진전 2년에 드고아 목자 중 아모스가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상으로 받은 말씀이라. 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부르짖으시며 예루살렘에서부터 소리를 내시리니 목자의 초장이 마르고 갈멜산 꼭대기가 마르리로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철타작기로 타작하듯 길르앗을 압박하였음이라. 내가 하사엘의 집에 불을 보내리니 벤하닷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내가 다메섹의 빗장을 꺾으며 아웬 골짜기에서 그 주민들을 끊으며 벧에덴에서 규잡은 자를 끊으리니
아람 백성이 사로잡혀 기르에 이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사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모든 사로잡은 자를 끌어 에돔에 넘겼음이라.
내가 가사성에 불을 보내리니 그 궁궐들을 사르리라. 내가 또 아스돗에서 그 주민들과 아스글론에서 귀를 잡은 자를 끊고 또 손을 돌이켜 에그론을 치리니 블레셋에 남아있는 자가 멸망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그 형제의 계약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로잡은 자를 에돔에 넘겼음이라. 내가 두로 성에 불을 보내리니
그 궁궐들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에돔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칼로 그의 형제를 쫓아가며 긍휼을 버리며 항상 맹렬히 화를 내며 분을 끝없이 품었음이라. 내가 데만에 불을 보내리니
보스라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암몬 자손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자기 지경을 넓히고자 하여 길르앗의 아이벤 여인의 배를 갈랐음이니라. 내가 랍바성에 불을 놓아 그 궁궐들을 사르되 전쟁의 날의 외침과 회오리바람의 날의 폭풍으로 할 것이며 그들의 왕은 그 지도자들과 함께 사로잡혀 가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모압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에돔 왕의 뼈를 불살라 재를 만들었음이라. 내가 모압에 불을 보내리니 그리옷 궁궐들을 사르리라. 모압이 요란함과 외침과 나팔 소리 중에서 죽을 것이라. 내가 그 중에서 재판장을 멸하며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 죽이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모든 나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부터는 아모스서를 묵상하게 됩니다. 아모스 말씀을 통해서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기를 기도합니다. 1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유다왕 웃시야의 시대, 곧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시대 지진전 2년에 드고아 목자 중 아모스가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상으로 받은 말씀이라.
여기 보면 웃시야의 시대라고 나오는데요. 이는 호세아 1장 1절에 나오는 호세아서의 배경과도 일치합니다. 그래서 다시 말해서 이 아모스는 호세아 선지자와 동시대 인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아모스를 지진 전 2년에 부르셨습니다. 지진이 언급된 것은 지진이 중간중간 있었겠죠. 근데 그만큼 이 지진이 큰 지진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기억할 만한 큰 지진이었기 때문에 여로보암 시대의 지진 전 2년이라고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지진과 심판을 앞두고 미리 하나님은 아모스를 하나님의 메신저로, 선지자로 부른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모스가 부르심을 받을 때 그 직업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아모스 7장 14절에서 15절까지 나오는데요. 제가 읽어드립니다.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선지자가 아니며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라 나는 목자요 복나무를 재배하는 자로서 양떼를 따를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셨나니. 여기 보면 이 아모스는 선지자도 아니었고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었어요. 그리고 목자였고 복나무를 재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한 아모스를 하나님은 부르셨습니다. 이 아모스가 가졌던 직업은 어떻게 보면 상당히 이제 높은 직책이 아니잖아요. 양을 치고 복나무를 재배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그 높은 직책을 가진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런 직업을 가진 사람이 아니었지만 하나님은 직업의 귀천에 상관없이 아모스를 부르셨습니다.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은 저희의 직업의 귀천에 상관없이 저희의 어떠함에 상관없이 우리를 부르시고 일꾼 삼아 주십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조건에 따른 부르심이 아닌 것이죠. 인간적인 조건, 인간적인 눈으로 보는 그런 모습에 의해서 가지는 부르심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제도 저희가 이제 회복의 삶을 저녁에 했었는데요. 그때도 나눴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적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떠함에 의해서 사랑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 어떠함에 상관없이 우리를 unconditional love, 조건 없는 사랑으로 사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모스를 부르시는 장면에서도 우리는 직업의 귀천에 상관없이 정말 우리를 부르시고 일꾼 삼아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보고 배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연말이어서 2025년 이제 재직을 막 세우는 시기잖아요. 이제 구역 일꾼도 부를 수 있고 또한 여러 사역 영역의 일꾼으로 부르실 수 있는데, 저 여러분들은 그 하나님이 부르실 때 기꺼이 예하고 응답할 수 있는 그런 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보면 15절에 보면 참 재밌는 표현이 있어요. 양떼를 따르고 있는데, 여기 보면 15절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양떼를 따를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 예언하라. 그죠? 그 예언자로 부르신 거죠. 그런데 재밌는 표현이 바로 양떼를 따르고 있는데 거든요. 이 아모스가 예배할 때, 제사를 드릴 때, 그런 기도 드릴 때가 아니라 양떼를 따르고 있는데, 삶의 현장 가운데 있는데 이제 부르신 거죠. 저 여러분들도 한참 일하고 있을 때 교회에서 전화가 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죠? 그럴 때 예하고 응답하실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이제 우리가 12월 성탄의 시기잖아요. 이 성탄의 시기 때 묵상해 볼 수 있는 게 바로 예수님의 탄생이고, 또한 그 마리아에게, 요셉에게 다가오신 이제 그 성령의 역사, 그 예수님을 잉태하게 되는 그 역사인데, 그들이 아주 그냥 서민으로 살아가는 그런 일상의 삶을 살아가고 있을 때 예수님을 잉태하게 될 거라는, 또 그 마리아와 요셉이 그 이제 예수님을 기르게 되는, 또 탄생하게 되는데 쓰임받게 된다라는 부르심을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도 그 일상 가운데 하나님을 누리고 느끼고 또 부르심을 경험하는, 또 부르심에 응답하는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살펴본 부분이 하나님이 아모스를 부르신 부분이라면, 두 번째로 살펴볼 부분은 모든 나라의 주인이신 하나님입니다.
첫 번째 부분은 아모스와 모든 사람의 주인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고 있다라면, 두 번째 부분은 모든 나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1장 3절부터는 2장 3절까지 6개의 나라의 죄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메섹, 가사, 두로, 에돔, 암몬, 모압, 이 6개 나라의 죄에 대해서 말하고 계신데요. 각 나라를 언급할 때마다 같은 말씀이 반복됩니다. 같은 패턴이 반복되는데요. 각 나라를 말하는 단락에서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로 시작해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로 끝이 납니다. 어제 저희가 이제 회복학교, 오전에는 회복학교가 있었잖아요. 회복학교가 이제 8주를 마치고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참 귀한 간증들이 많았고 참 은혜 가운데 마쳤는데요. 회복학교에서 중요하게 배운 것 중 하나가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기준, 다림줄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다림줄에 대한 환상과 말씀이 나오는 것이 이제 오늘부터 묵상하기 시작한 바로 이 아모스입니다. 그리고 아모스 7장의 그 다림줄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자, 7장 8절을 읽어드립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다림줄이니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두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다림줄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제가 가끔 새벽기도 때 언급해서 아실 수 있지만 제가 다림줄을 가지고 있거든요. 제가 아마존에서 <laughs> 구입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다림줄이에요. 밑에 추가 있어서 이 추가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줄을 내리면 똑바르게 이게 내려지죠. 그럼 여기에 맞춰서 벽돌을 쌓아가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건축할 때, 벽돌을 쌓을 때 사용하는 것이 다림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이 벽돌을 쌓을 때 올바른 기준이 되는 다림줄처럼 우리에게 기준되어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을 기준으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다림줄을 내리시는 것이고요. 어떻게 보면 오늘 1장에서 2장 초반까지 묵상하고 있는 이 본문에서도 이 6개의 나라들에게 다림줄을 내리신 거예요. 너희가 얼마나 하나님의 기준에서 멀어져 있는지, 얼마나 멀리 죄된 모습으로 잘못된 기준과 행동으로 삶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도전하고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른 나라들의 죄된 모습을 보여줌으로 말미암아 이들 죄보다 더 큰 이스라엘의 죄가 있다라는 것을 또한 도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제 내일부터 이어지는 본문이 또 그 이스라엘을 향한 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맥락 가운데 여러분에게 중요하게 도전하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기준이요 주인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와 열방의 주인이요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아모스를 부르셨고 아모스의 기준이요 주인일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기준이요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도전하시는 것입니다. 나를 기준으로 삼아서 나를 주인 삼아 살아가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혹시 다림줄이 나의 삶의 기준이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 또 사람에 의한 영향을 받은 다른 상처들로 인해서 그런 잘못된 기준으로 잘못된 다림줄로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를 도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금 하나님을 기준으로 하여서 돌아오라고 부르시는 그 부르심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주시는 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모스서 전체에서 주시는 도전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도전과 부르심에 응답하고 하나님의 그 기준으로 하나님을 주인 삼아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실 때 아모스처럼 예하고 응답하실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인된 삶, 하나님이 다림줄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나눈 것처럼 모든 열방의 주인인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 조국 대한민국의 주인이시기도 합니다. 나라의 리더들이 모든 우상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할 수 있도록, 또 나라가 열방의 통치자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신 가운데 올바르게 대한민국이 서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공동의 기도 제목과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